봤대. 재밌어서 오늘도 찍으라 했단 말이야.
우이?
어.
나 오늘 인어공주인데 어떡하지? <laughs> 자 오늘은 그거 뭐지? 연예인들 집 찾아가는 프로그램?
잠시?
몰래카메라. 자고 있으면 들어가가지고 막 문 열고 팬티 입고 있는 사진 찍는 거. 제가 초대하겠습니다. 저희 따라오세요. 올라가. 집에 있는 걸 아주 다 부셔버리고 오겠어. 배고파.
먹으러 오셨나요?
응. <laughs> 피자도 시킬 걸 그랬나?
좀 이따 술 마시다가 시키면 되지.
응. 아 내가 지금 생각해보니까 아, 뭐 대리 불러서 가면 되지 먹고 싶으면. It's me.
어, 토비, my friend Toby.
Hey. 야, 나랑 내려갔다 올 사람.
왜?
나 차에 가방 놓고 왔는데.
같이 가, 같이 가.
야, 슬리퍼 없냐, 소연아? 크록스 하나만 주슈.
슬리퍼 있어.
내 슬리퍼 어디 갔어? 달려라, 달려라. 우스타, 우스타, 오케이. 음, 음, 음. 물집 잡혔어요. 야, 나 얼굴 개떡같이 나오잖아. 야! 난 머리가 왜 이렇게 빨리 기르는 걸까?
야한 생각을 많이 하나 보지.
그 맞긴 해. 추베르? 여기에 오늘 든 게 엄청 상당히 많이 들어있어요.
알아들었죠?
일단 베트남에서 가져온 것도 있고요. 그리고 놀이기구 let's go!
여기 나 나.
밀린 해외여행 선물을 하겠습니다. 짜자잔.
귀엽다.
헐 귀여워.
한 마리씩 입양하세요.
어? 이건 하나면
야 누구 거 한 명 고리 빠졌다.
이거다, 이거.
아 이서연 화장 시간 줘 빨리.
좋았어 좋았어. 어 좋아. 사진 찍자.
그러니까 너 화장해야 돼.
알았어 알았어.
이서연 화장시키기 프로그램.
자꾸 화장하래. 집 투어를 시켜드릴게요.
좋아해 주세요.
일단 여기는 포토존이고요. 또 여기는 옷, 옷방입니다.
오. 어. 플리마켓이죠 지금. 천 원?
5천 원이요? 옷방 진짜 많아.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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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아 깜짝아.
이거 배 뭐야?
아, 우리 집 하이라이트는 마지막에 소개해야 돼. 여기는 안방입니다.
와.
근데 혹시 싸우면은 가라고 방 하나 더 있는 거야? 아니야? 아니야, 아니야.
아닙니다, 아닙니다. 절대 안 돼. 각방 절대 안 돼.
여기 원래 있는 옵션.
아, 옵션이야?
네, 옵션.
아, 어, 저 방 뺄게요.
원래 있는 옵션이에요. 야 이거 이 침대도 좋아 보인다.
여기는 게스트룸입니다.
뭐야?
가져와야 돼.
아, 이거. 이것도 내보내줘야지.
보이 오빠짱.
많이 먹어가지고 비타민 주나 챙기는 거 봐.
다 비타민 다.
이거 봐 이거. 연세를 많이 먹었어.
배도라지.
나 이거 하나 먹을래. 배도라지가 목에 좋잖아.
어, 음.
바로 까먹어. 나 지금 성대결절 와가지고. 아, 아 눈에 튀었어.
맛이 어때?
맛있지 않아 이거?
음, 이 정도면 맛있는 거지. 어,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.
그 승주가 알바해서 어 엄마 따라가서 누나 이거 사준다고 알바월 사줬어.
귀여워. 귀여워.
개귀엽.
얘네 집
냉장고 5분
남의
진짜 크다.
냅다 해버려.
냉장고를 왜 열어?
너네 되게 그 가정집 같다.
가정집이긴 해.
아무래도 그렇긴 하지. 야, 좋다. 어?
집 하이라이트 TV. 우리 집 하이라이트 TV.
아!
이거 선물해주신 분이 여기 계시거든.
경식이 있겠습니다. 돈값 하네. 이제 내가 떼갈게. 좀 한 한 달 썼나 보다. 내가 해준다고 한 건 한 달 정도 대여해주겠다는 거였어.
오빠!
하이라이트 보여주세요.
우리 집은 TV가 하이라이트인데?
너 잘한다. 너 뭘 더 받고 싶어서 그래. 그래서 앞으로 친구들 앞에서 뭐 함부로 해준다는 말 안 하기로 했어요.
지금
나 제가 진짜 결혼할 줄 몰랐거든 그때는.
근데 피자는 사실
머리가 좋아.
칭찬받으면 열심히 하는 스타일.
술 뭘로 드려요?
하이볼
음, 나도 먹어버릴까 그냥 술?
뭔 약 먹는데?
성대결절이 아까 그리고 성대결
몸살기가 있어가지고.
아 그래? 그럼 술 마시면 나을걸?
그쵸? 그냥 오늘 약 아직 안 먹었거든요.
아, 딱이네.
오빠 그럼 얘 재워줘야 돼요, 얘들.
아 왜 나만 자? 너네도 자고 가.
먹어봐.
그 게스트룸에서 잔 사람이 있어 지금?
부모님들
어 그럼 친구는 내가 처음이네. <laughs> 왜요?
애들아 먼저 먹어.
먹어 먹어.
그럴 순 없죠.
그럴 순 없지. 진짜 그럴 순 없, 그럴 수 없어.
사실 나 이거 비율 잘 몰라.
오빠는 알아?
오빠도 몰라. 우리 그냥 내가 먹고 싶은 대로 다.
그래? 아, 그래.
그러면 한 잔 타서 먹어보고 맛있으면 그대로 타줘.
그래, 그래.
그래.
감사합니다. 흘리지 않을 테야. 우와.
오빠 너무 이거 한 두 번?
팔. 바퀴.
어머 어머.
나 이전 마스터로서 굉장히 깜짝 놀랐어요.
이거 먹어봐.
존나 맛있어, 존나 맛있어.
이때
이대로 타, 이대로 타. 어, 어, 어. 아이, 더, 더. 치트리.
우와, 망고 맛 나.
맛있지?
오렌지 주스 아니야?
복숭아 맛인데?
어, 이거 망고 맛이 나냐, 왜?
내가 얘들아 좀 괜찮은지 한번 먹어볼게. 내가 이게 불었을까봐 내가.
먹자.
소라야, 기다려. 예의가 있지 말이야.
아, 먼저 먹어.
젓가락 내가 먹게.
근데 못 참고 가져와서 개웃겨.
아니야, 식히는 거야.
응.
뜨거우니까 아무래도.
부담했는데?
어때?
괜찮아?
부드럽지?
네. 생각보다
응.
음.
냄새에 비해서
음 조금 상했다 그치?
냄새는 세긴 하. 음.
약간
좀 상했지.
상했다고?
자기 혼자 먹으려고 그러는 거예요.
먹으려고.
아, 야, 그,
이질.
그렇구나. 내가 상했는지 한번 먹어봐도 될까?
오빠 배탈 날 텐데 괜찮아요?
씨, 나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. 어, 한번 먹어볼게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아, 이거 많이 상했다, 이거.
많이 상했죠?
음, 못 먹겠다.
음 오케이 오케이.
나 피자 먹고 싶어.
어, 드릴게요.
어, 아, 얘가 에드워드리가 추천하는 거래.
어 진짜요?
뭔가 진짜 에드워드리가 아 근데 롯데리아
감사합니다. 음,
음.
아,
그 정도면 항상 좋거든? 오늘 30 설아 얘를 살짝만 이렇게 내밀 수 있어?
이거 돌리는 거야.
어이.
나 너무 더워 갑자기.
안에 뭐 입었지?
응 긴팔티. 그럼 뭐 안 입었는데 벗었을까 봐요.
아메이보 진짜 잘해.
어느새 이것이 켜져 있네.
그거 유튜브에 올린 거 아니야?
맞아요.
그거 봤어. 나, 나, 나 수요 유튜브 다 챙겨봐.
나보다 더 많이 봐.
언니가 끄끄대면서 보고 있어. 그러면 그거 봤거나 이 장면이지? 내가 먼저 보는 거야.
찐팬이네 구독자래.
애들이 소연이 너 보고 극한 직업이래.
나? 왜?
어, 얘 옆에 앉아 있어야 된다.
아 근데 그 삼겹살이 그렇게 맛있었어?
근데 냉면이
사실.
냉면이 맛.
맛있어 냉면이.
그래? 한 좋아하네?
수정이랑 같이 해서 연남제비 가야겠다. 아니 거기 고깃집이 목살이 진짜 맛있거든? 처음에 목살 한 두 개 시킬까 했는데 수혜가 계속 삼겹살 시키자는 거야.
나 목살 진짜 안 좋아하거든.
근데 근데 그러면 목살 하나만 시켜서 먹어보자. 했는데 목살이 더 맛있어.
그러지.
얘가 보통 삼겹살 먹자면 얘는 그래 그럼 그러자 이러는데 얘가 그날 유독
끝까지.
아니 여긴 목살 먹어야 돼.
아니 그래서 이제 맛 없으면 자기가 다 먹는다고.
그냥 한번 먹어봐.
맞아 맞아 맞아.
음.
일부러 자기가 다 먹으려고.
맞아. 내가 다 먹으려고.
이 사람 진짜 맛있는 막창집을 찾았어.
너가?
응.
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가자고 할 때는 안 가고 다른 사람이 가자 할 때
그니까.
아니 광주에 있는 데야.
가는 거야.
여기 존나 유명해서 평일에도 줄 서 있고 맨날 웨이팅이 있거든. 내가 원래 못 먹잖아. 근데 효진이가 내 스타일 내 취향을 알아. 내가 바싹 구운 거는 그래도 어느 정도 먹을 수는 있는데 너 여기 진짜 한 번만 가보라고. 너 진짜 반할 거라고 해서 갔는데 김치찌개 무한 리필 그리고 항아리 막창이야.
너무
아줌마가 이렇게 구우면서 접어가지고 소금 이렇게 탁 찍어서 입에 밥 한 입 넣으라 그래. 거기다 입에다 물려줘. 다 한 사람씩. 진짜 맛있어.
계속 먹여줘?
아니.
나올 때까지 이러고 있어도 돼?
계속 먹여주면 간대.
이 녀석들 봐. 근데 진짜 맛있어.
아 웃겨.
나중에 광주 오면은 꼭 독 막창, 독에 빠진 막창. 오, 좋아요. 하나, 둘, 셋. 아, 됐어. 자, 일단은 편의점에 들어갔는데 그 카운터 사장님 있잖아.
어, 편의점도 갔다 왔어? 응.
들어갔는데 일단 우리가 중국집을 들어왔나?
어디 갔어?
라고 살짝 착각을 일단 했는데 보니까 짜파게티 먹고 있더라고.
사장님이?
김수정이 내 눈치를 딱 보는 거야.
드시.
내가 한마디 하자면
갑자기야.
자, 제가 뭐 이렇게 어 먹을 거 골라 이러고 했는데 설아가 갑자기 딱 아 오빠 제가 할인해 드릴게요. 할인 딱 하고 800원이나 할인을 해주더라고. 아 800원 벌었다 이러고 있었는데 계산을 딱 했지. 아이고 내 담배가 들어있었네.
아니 내가 담배를 사려고 저 아이스타바 하나 주세요 하고 딱 했는데 짜파게티가 먹고 싶어서 짜파게티를 딱 가져왔어. 내가 결제하려고 했는데 오빠 아, 아 짜파게티 오빠 살게 오빠 살게 그래서 내가 아, 오빠 잠깐만 있어봐요 할인 좀 할게요. 할인하고 오빠 800원이나 할인됐어요. 이거 많이 된다. 근데 오빠 제 담배도 있네요. <laughs> 결제 완료.
어 800원을 할인을 받은 거지 3,700원을 더 낸 거지.
인생은 이렇게.
아니 그래도 내가
이거 한 두 잔 남았다.
아 근데 어
찍은 거 알지?
그거 좋은데?
오늘 ADHD 약
오리지널
아 그래.
빼먹었어요.
진짜야?
뭔
진짜겠냐고.
아니 근데 그럴 법도 하니까.
맛있어?
나는 신 거 좋아해서.
나도.
젤리는 쳐야지. 왜?
젤리 안 좋아하잖아요.
어 맞아.
습관적 공감. 취했나 봐. 안 한다.
하나, 둘.
이건 뭐야?
누가 이렇게 알려줬는데 누구야?
보이는 너한테 그렇게 알려준 적이 없어. 어?
흥, 흥,
예.
어?
오이.
아, 아, 아.
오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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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에 이거는 꼭 해야 되는 이거는 꼭 해야 되는 거지?
몰라요. 내가 그랬나?
야.
아, 너 원래 잘했는데?
아니 나 급격해 하고.
긴장했어, 긴장했어.
아, 나 지금 댄서가 한 명일 땐 할 수 있는데 두 명이면 안 돼.
아! 아까 오늘 이쪽이 좀
아파. 몸살 걸렸을 때 이렇게 하면 아픈 거 있지. 어, 왼쪽이 지금 좀 그러거든?
마비 증상이 좀 있어.
왜 그래?
모르겠어. 약간 몸살 난 것처럼.
아니 얼굴도 이쪽만 더 찜폈어. 그래서 안 해가지고.
삐.
세수 안 하고 왔어?
했다고. 나 샤워하고 왔다고, 이 녀석아.
샤워가 세수는 아니잖아.
샤워할 때 얼굴 안 닦아?
아, 너 혹시 안, 안 닦았을까 봐.
아니야, 무슨 소리야. 나 되게 잘 닦아. 우후. 너 나 이상하게 쳐다보고 있어. 그러면 내가 이렇게 쳐다보고.
보이는구나.
오빠도 만만치 않게 이상하게 보고 있네, 나를.
아니야. 여러분 술은 이렇게 위험한 겁니다. 술은 이렇게 위험한 겁니다. 조심하세요.
얘랑 얘랑 너무 잘 어울린다.
예.
야.
그냥 나 좀 턱 아파.
반응 똑바로 못해서 다시 다시. 얘랑 얘랑 너무 잘 어울린다.
진짜?
먹어봐야 돼, 먹어봐야 돼, 먹어봐야 돼.
지하철에서 스피커 파는 아저씨 같아.
씨발.
오 좋다. 바쁘다 바빠.
아, 아, 충전기 있는 사람 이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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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뽑아야 돼.
어, 더워.
오케이, 오케이 봐. 알았어.
아, 안 되는데. 아, 설아한테 이렇게 하면 안 돼.
왜?
설아 팀이 사줄
아
아, 라떼. 같이.
그렇게 막 오를 가능성이
아니야 요즘에 요즘에 2, 3일 만에 막 내 자전거 좀 많아.
저기 싸워. 이랬어.
그래. 아, 그런 걸 좀 하지, 그러면.
부부싸움 끼는 거 아니야. 진짜.
아 그건 내가 어떻게 알아?
아, 지켜. 어? 어, 어.
근데 내가 소연이 많이 내가 소연이 소연이 몇 프로 먹었어?
억울한 분.
프로 먹었잖아.
그거 먹었어.
오빠 왜 전화 안 알려줘요?
뭐 수수료 안 떼줬어?
오빠한테?
어.
소연이는 내 돈도 소연이 거고 자기 돈도 소연이 거야.
맞아.
오빠 저는 10% 떼줄게요.
이러면 내가 부담돼야 되는 건 없고?
아, 이럴 수도 있고 저는 다른 것만 생각해가지고.
자네 한번 춤을 한번 춰보실 텐가?
나 여기 수제자로 들어가려고.
일단은 여기 바닥부터 쓸게.
예.
춤의 시작은 청소야.
야야야야, 이 선배 기강 잡네. 후배들 막 들어오면 막 눈치 주고 이런 거 있잖아.
아니 근데 원래 맞추는 건 다 한다 했어.
맞아. 미래를 맞춰야지.
내가 맞춰볼까?
수영무당이야?
너 나 수염 났어? 나 지금 수염 났어?
외모책.
나 오늘 막 밀었는데? 너 혼자에서?
외모차. 엄마가 데리고 온 똥, 똥강아지.
아까 무슨 약을 못 먹었다 했지?
ADHD.
아 너무 다른 말을 자꾸 해.
확실히 ADHD.
너 요즘 비 오면 무릎 아프냐? 눈 오면은 밖을 쳐다보고 싶고 막 그러냐?
내가 일적으로는 엄청 사람을 잘 보는데 그냥 인간관계에서 사람을 못 본대 내가.
너 이제 알았어? 5만 원 주고 가야 돼?
혹시 나한테 10만 원만 주겠니?
이건 그냥 삥 뜯는 거잖아.
아니
내가 할인 이벤트로 3만 원 해줄게.
할인 이벤트도 하고 있어 여기.
아 해외 같은 데 나가가지고 찍어서 미디어에 나를 많이 보여주는 게 좋다 그랬고.
혹시 내 말 들려?
이게 말지.
3만 원, 3만 원.
아 너무 비싸 조금만 더 깎아.
제대로 봐줄게 내가.
아 맞네.
내가 제대로 하나 맞춰볼까? 너 한 2시간 뒤에 엘리베이터 탈 일이 생긴다.
아! 나 또 소름 돋는 거 있다. 누군가가 내 얼굴을 여기에 문신하고 있대.
어?
지금?
어, 이때 이렇게 한 사람이 있대.
모르다.
내 얼굴을 여기다 박아놨대 누가.
왜?
몰라.
누가 크러쉬 그려놓은 거 아니야, 여기다?
아이씨.
그럼 스토리 올려봐. 옆구리에 내 문신한 사람 올 수도
누구냐?
그래서 조심하라 그랬어.
있잖아.
이 사람 너한테 집착 엄청 많이 하고 있다고.
너 아닌 척 하지 마. 얘 아닌 척 한다.
진짜.
얘인데.
왜냐면 나도 그래도 나갔었으니까 외국인이 진짜 보고 그랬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.
너 너 먹고 나간 걸로?
응, 그랬을 수도 있지.
너무 자의식 과잉 아니야? 아니 이 말 하고 그 무당분이 너 얼굴 여기다 문신한 거 아니야?
그래 왜냐면 너 잖아.
그게 나 얌따 둠따 두비두다. 아,
어떤 무당이 전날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타들어가는 느낌이 엄청 들면서 너무 아파가지고 그 다음날 왔던
데킬라 먹은 거 아니고?
그 다음날 진짜 실제로 여기 식도암 환자가 오신 거야.
아 진짜?
음.
원래 술이 조금 들어가면은 이렇게
탄수화물 땡겨.
탄수화물 땡겨.
니네 아빠 똑같지? <laughs> 구독자 여러분들, 에 한입 하실라 예?
자기야, 아.
아
준비하고 있었어 봐.
아니, 하고 싶었네.
한입 먹을랍니까? 아, 아 맞네.
이제 소연이 거 뺏어 먹었다 혼난다.
비밀이야.
과연 이게 줄어들었는지 알 수 있을 것이냐 없을 것이냐.
진짜 조금 먹었어.
내가 봤는데 한 고봉밥이었는데.
아,
아, 티내지 마라. 근데 알면 진짜 소름이다.
응.
진짜 아나 모르나 보자.
아는지 모르는지 한번 보자.
아 티그.
진짜 티내지 마.
또 어디 갔다 와?
네? 음.
왜?
그냥
포켓몬이 이상한 분위기를 감지했다.
그런 거 하지 말라고 했잖아.
내 밥 어딨어?
밥이 왜?
내 밥.
있잖아 여기.
아니 이만큼 했었어.
아이 뭔 소리야?
근데 중요한 거 뭔지 알려줄까? 소윤이가 먹기 싫어가지고 빼놓은 이 알맹이 오빠가 싹 긁어 먹었어.
아 그런 거 나 지금 매워 얼얼해. 네.
이거 뭐라 하지? 이거 이 동그란 거 있잖아.
3초, 3초.
이거 소연이가 먹기 싫어서 옆에다가 한 대여섯 개 다 빼놨는데 오빠가 지금 싹 긁어 먹었네.
어.
얼어.
너 안 먹으려고 빼놓은 건데.
저는 뭐
그러니까 그렇게 뺏어 먹으니까 당하는 거야.
국물이 끝내줘요.
너무 식상해, 이제 그거 말고 다른 거 해줘.
탄산이 끝내줘요. 너네 그냥 오늘 자고 가라.
에?
아니 오빠, 오빠.
응?
내가 전에도 얘기했는데 아니, 자꾸 손님 올 때마다 자꾸.
아, 뭐야, 나 좀 서운하네.
아 이 집 아니 이 집 주인이 정이 많아.
우리한테만 그런 줄 알았어.
자고 자고 가. 너네 자고 갈래?
슈퍼 flirting.
너네 자고 가면 내가 짜파게티 끓여줄게. 파김치 줄게.
저 알아서 먹고.
내가 파김치 줄게. 파김치 공짜로 주기 좀 그런데. 어, 좀 자고 자, 자고 가면 안 돼요?
이 정도면 너희 가면 내가 이 오빠 때리는 줄 알아. 이 정도.
제 제 제 제 제 제발 자고 가면 안 돼?
아니 너네 진짜 열심히 먹는다.
근데 둘만 뭐 안 먹었어?
굶었어 아까 우리는 안 먹었어.
우리 굶었어. 안 먹었어.
아까 상해가지고 안 먹었어 내 기억에.
맞아 맞아.
아 허리.
너 친구 많이 화났는데 좀 너네가 좀 잘해줘서.
왜?
아 자꾸 했던 말 또 하긴 하잖아.
말씀해 주시지요.
너무 화를 많이 내셔. 혹시 이거는 찍는 용도인가요? 아, 뭘 찍는 사진이에요, 동영상이에요?
쳐다보고 있다가 괜찮으면 찍으려고요.
근데 지금 하나도 안 익었는데 이 정도로 해서 어.
아, 아 어차피 스프하고 더 졸일 거잖아. 어, 응. 뭐 뭐야? 뭔데?
좋아, 됐어.
뭔데?
썸네일 내 만들었는데.
아이씨.
접시 갖다 놓은 거야?
응.
그래. 갖고 오세요 오빠. 아 이거
잡돌이가 심하네. 잡돌이의 현장 한번 보여드릴게요. 따라오시죠.
좀 물 생겼네.
잡돌이 현장 찾아왔습니다. 한 말씀만 해주시죠. 남편을 이렇게 잡돌이 하시는 이유가 뭡니까?
아니 제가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라요.
아 그거 제가 제가 아까 전에 여기다 오늘 전시를 좀 해놨는데 마음에 드시나요?
아, 그럼요 그럼요.
신혼집 꾸미기 해놨어요.
이 사진이 제일 마음에 들어.
이거요?
수에 거침없이 하이킥자. 아.
많이 피곤하신가 봐요.
조심히 가세요.
네, 안녕.
누구한테 인사한 거야?
잘 놀다 갑니다.
저희 집에 또 오세요.
다시는 안 왔으면 하는 표정인데요.
아니요, 또 오세요.
어, 조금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아.
놀러 와주세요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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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같이 나올 뻔했어요.
어, 저거 똥꼬에 꼈으면 아팠겠다.